강화군 화도면 해안가의 한적한 야산, 인적이 드문 산길을 오르다 보면 드넓은 서해바다가 펼쳐지고 그렇게 우거진 숲을 걷다 보면 잠시 후 우리의 문화유산 미루지 돈대를 만날 수 있습니다. 미루지 돈대는 인천광역시 기념물 제사십 호로 지정된 우리의 문화유산입니다. 돈대는 해안 지역에 감시가 쉬운 곳에 마련된 초소입니다. 외세를 막고 우리나라를 지켜온 천혜의 요새 미루지 돈대. 그 소중한 역사의 현장을 만나봅니다. 미루지 돈대는 다른 돈대에서 볼 수 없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마치 작은 성을 들어가는 듯한 입구는 호기심을 유발하는 신비한 매력이 있습니다. 과연 미루지 돈대의 입구에는 어떤 특별함이 있는 것일까요?
어, 이렇게 아치 형태로 되어 있죠. 이런 걸 이제 무지개 모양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무지개라는 한자어를 써가지고 어, 홍예문이라고 합니다. 홍예문이 이제 무지개 문인 거예요. 어, 이 석수들이 이 무지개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사다리꼴 형태로 어, 돌을 조각을 해야 되는 거죠. 굉장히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문입니다.
미루지 돈대 출입구의 특별함은 외부에서만큼이나 출입구의 안쪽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돈대를 보호하기 위해 입구를 튼튼하게 만들어야 했을 텐데요. 그렇다면 출입구에는 어떤 구조적인 장치들이 필요했을까요?
어, 여기를 보시면은 어, 돌출되어 있는 암석이 보입니다. 근데 그 밑을 살짝 보시면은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에도 똑같은 구멍이 뚫려 있죠. 바로 이제 기둥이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문을 여기 만들어 놓고 여기 기둥을 세워서 문을 여닫는 거예요.
입구 가운데 좌우로 난 홈은 장군목이 들어가는 자리로 문에 빗장을 끼우는 곳입니다. 그리고 입구를 지나 돈대 안으로 들어서면 돈대를 감싸고 있는 성곽의 여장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이것을 이제 여장이라고 합니다. 높이는 이거보다 훨씬 더 높아야 돼요. 한 사람이 이제 앉으, 앉으면은 몸이 은폐될 정도의 높이. 어, 이 여장의 그 설치 목적은 어, 소총으로 적을 공격할 때 몸을 가리기 위한 거였어요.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게 이 정도고, 원래는 이제 성벽 위로 쭉 줄지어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장 위에 얇게 쌓은 돌들은 박석으로 강화도 옆 석모도에서 가져다가 석회를 발라 차곡차곡 쌓은 전통 방식의 성곽의 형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장의 기능에서도 알 수 있듯이 돈대는 해안 초소의 기능을 했습니다. 해안에 나타난 적선을 경계하거나 감시하고 또 유사시에는 공격도 해야 하는 곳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방어의 기능을 담당했던 돈대는 어떤 곳에 만들어야 했을까요?
돈대는 대부분, 어, 주로 이제 해안 가까이에 있지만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요. 어, 저 주변을 둘러보시면은 여기가 사실 이제 바닷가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저기에 보면 제방도 있고 육지도 있고 하지만 이거는 간척 사업으로 육지가 나간 거지, 원래 이곳은 옛날 지도를 보면은, 어, 육지에서부터 완전히 튀어나온 곶 자리입니다. 곶.
한반도 전체를 바라보면 강화도는 한반도의 중앙부를 관통하는 한강과 임진강, 예성강의 하구에 위치해 있어 배가 중요한 교통수단이었던 고려와 조선시대 서울로 향하는 길목이었고 군사적 요충지였습니다. 한강 하류의 빠른 물살과 넓은 갯벌은 외적의 접근이 쉽지 않은 곳이어서 강화도 전체가 천혜의 요새였습니다. 그래서 유사시에 왕과 신하들의 피난처가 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강화도를 더 견고하게 지키기 위한 방어시설이 바로 돈대였습니다. 그래서 돈대는 해안에서 튀어나온 고제 자리에 위치하였고 그 지형적인 특성을 이용하여 외적으로부터 방어를 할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사방을 감시할 수 있도록 네 개의 포문을 만들고 불랑기포를 이용하여 철통방어를 위한 진지를 구축하였습니다.
어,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돈대 정면을 바라보고 있고요. 어, 좌우측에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 좌우측에 있는 포문은, 어, 바닷가를 향해 있진 않아요. 그래서, 어, 여기서 적선을 경계한다고 이렇게, 어, 오해하거나 의심할 수 있는데, 어, 돈대가 튀어나온 곳에 있다 보니까 좌우측에서도 예전에는 바다를 바라봤다는 거죠. 그리고, 어, 돈대와 돈대 사이가, 돈대 사이가 바로 이제 이 교차 사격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옆에 있는 문이 있어야지 저쪽 돈대에서도 적이 나타났을 때 쏘고 여기서도 쏠 수 있는, 그래서 해안을 지키는 거죠. 그런 방식으로.
이렇게 돈대는 정교한 구조와 기능에서도 알 수 있듯이 계획하에 만들어진 군사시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군사시설을 누가 어떻게 만들었던 것일까요?
어, 이때 뭐 채석 작업, 목수, 그 다음에 뭐 기타 이제 그 축성을 하는 작업 인원이, 어, 만 사천 명 정도였다고 해요. 적지 않은 인구 어, 숫자였던 거죠. 어, 그때 투입된, 어, 노동력 중에는 이제 승군, 그러니까 승려들이에요. 승려들. 승려들이 군대로 조직이 돼 있는 상태를 이제 승군이라고 하는데, 그 승군 팔천 명, 그리고 어영군이 한 사천육백 명 정도가 투입이 됩니다.
강화도의 돈대는 조선시대 숙종 오 년에 실시된 국책사업으로 대부분 탄생했습니다. 천육백칠십구 년 삼월에서 오월까지 팔십 일이라는 짧은 기간에 만 사천 명에 달하는 대규모 인력과 물적 자원을 동원하여 마흔여덟 개의 돈대를 건축했습니다. 이후 다섯 개의 돈대가 추가로 축성되어 영조 이 년 천칠백이십육 년에 쉰세 개의 돈대 축성이 완료되었습니다. 십구 세기 서양 열강의 침략 때 외세에 대항한 격전지였던 돈대는 오늘날까지 국토 경계를 위한 군부대 주둔지로서 기능을 하고 있어 살아있는 유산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루지 돈대처럼 돈대 일부는 여전히 문화유산으로서 어울리는 보존이 안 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일부 돈대들이 복원이 되지 않은 상태로 남아있거나 미루지 돈대처럼 진입하기 어려운 사유지로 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미루지 돈대에는 그러한 어, 돈사의 흔적들이 이렇게 기와장으로 남아있는 것이죠. 아주 소중한 자료인데, 어, 뭐 이렇게 자연스러워서 좋은데 이게 잘 앞으로도 보존될지 좀 걱정스럽기도 합니다.
우리가 잊혀져가는 역사의 현장을 찾아 우리의 역사를 기억하고 보존하는 노력은 현재와 미래를 살아가는 우리가 가져야 할 기본 덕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옛날 자신의 삶을 지켜온 자리, 미루지 돈대에서 우리의 과거와 미래를 생각해봅니다.